무순의 함락, 이영방의 투항, 장승음의 전사, 요동 전체는 물론이고 산해관을 넘어 북경까지 소식이 전해지며 명나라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다. 요동에는 10만에 가까운 병사가 주둔하고 있었지만 2000리나 뻗어있는 방어선을 지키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다. 놈들이 우리의 위력을 실감하고 요동의 군사력을 증강하리라 생각했지만 명나라의 재정은 열악했고 만력제는 요동을 위해 황실의 내탕을 열지 않았다. 명나라 제1의 정치가 장거정, 절강의 수호신 척계광, 요동의 절대자 이성량, 만력제의 힘이 되어 명을 지탱하던 인물들이 모두 죽어 사라진 뒤 환관들이 활개치고 아부하는 자들이 관직을 차지하며 망국의 길을 걷고 있었다. 여전히 명의 군세는 건재했다. 그러나 내세울 만한 인물이 없었기에 일선에서 물러났던 자들이 다시 요동으로 모여들었다. 해서여진의 강력한 세력인 예허와 압록강 너머 군림하는 조선에서도 병력이 몰려왔다. 심양을 중심으로 집결한 명의 대군이 여러 갈래로 진격하며 이곳 허투알라를 향해 숨통을 조여왔다. 계원의 마림, 산해관의 두송, 요양의 유정, 광령의 이여백, 그리고 심양에 주둔 중인 적장 양호, 10만의 명군이 4개의 군단으로 갈라져 진군한다는 첩보가 들어왔다. 놈들은 포위망을 넓히며 군사를 나눴지만 아마 한께서는 오히려 팔기군의 주력을 집중시켰다. 눈보라가 세차게 휘날렸다. 각지에서 출발한 명군의 진군 속도는 천차만별이었다. 가장 먼저 두송의 부대가 나타나며 사르후에서 방어진지를 구축하던 우리 병사를 공격했다. 산을 등지고 놈들과 접전이 펼쳐졌지만 명의 대병을 막아내기엔 병력이 부족했다. 일대의 주도권을 빼앗기며 후퇴했지만 두송의 본대는 멈추지 않고 퇴각하는 우리 군을 추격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작전의 일환일 뿐 전능하신 아마 한께서는 이미 팔기의 모든 병력을 이끌고 사르후에 진입했다. 전황을 파악하지 못한 두송은 승리와 공적의 혈안이 되어 더욱 깊숙이 들어왔다. 한께서 직접 사르후의 산성을 점거 중인 명군을 박살냈다. 후방이 전멸하며 고립된 두송의 본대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다. 팔기를 이끄는 여러 벌러께서 놈들이 이동하는 길목마다 나타나 그들을 기습하고 도륙하며 순식간에 두송군을 포위했다. 아직 건재한 계원, 광령, 요양의 군세와 겨루기 위해서는 신속한 기동이 절실히 필요했다. 포로 따위는 짐일 뿐 그들을 회유할 이유가 없었다.
아마한의 무심한 명령 한마디에 팔기의 군세가 그들을 집어삼켰다. 개미새끼 하나 빠져나가지 못할 강력한 일제 공격이었다. 전장에 나뒹구는 절단된 사지와 사방으로 터지는 붉은 선혈은 전부 명나라 놈들의 것이었다. 산해관 총병 두송은 물론이고 1만이 넘는 명의 장졸들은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다. 전장을 둘러싼 산과 숲에서 전투를 관전하던 적의 간자들이 삽시간에 빠져나갔다. 두송의 뒤를 추적하며 합류하려던 계원 총병 마림은 진격을 멈추고 상간하다의 진지를 구축했다. 두송과 마림의 합세는 저지했지만 명의 요청에 응하며 참전한 예허놈들이 문제였다. 예허와 마림이 합류하기 전에 둘 중 하나를 반드시 격파해야 했다. 눈앞에 도사리는 마림의 군세를 빠르게 도려내는 것이 요동과 요양의 군세를 대처하기 위한 상책이었다. 산 중턱에 목책을 둘러싸고 우릴 내려다보는 마림의 진영으로 밀고 들어갔다. 악귀 같은 모습으로 두송군을 격파한 우리 팔기군이었지만 굉음을 내며 불을 뿜는 강력한 화포에는 속수무책이었다. 산발적으로 떨어지는 포격에 물러서지 않고 놈들의 이목을 최대한 집중시켰다. 그때 갑주를 벗어던지며 신속히 전장을 우회한 특공대가 마림의 진지 위에서 쏟아져 나오며 난전이 일어났다. 산 아래로 집중되던 포격이 사라졌다. 순식간에 날아오른 팔기의 니루들은 간격을 벌리고 곳곳에 흩어져 있던 적들을 가뿐히 제압했다. 명의 뒤에 숨어 우리를 향해 다가오던 예허의 들개들은 여기 사르후에 도달하지 못하고 놈들의 소굴로 되돌아갔다. 여전히 전쟁의 판도를 뒤집을 명의 정예병들이 건재했다. 계원과 산해관의 전멸이 놈들의 귀에 들어가며 광령의 적병들은 진군을 멈추고 우릴 경계했다. 하지만 요양에서 출발한 유정의 군대는 강력한 화력을 앞세우며 요해처에 주둔한 우리 수비병들을 분쇄하며 밀고 왔다. 아마한께서는 팔기의 모든 병력을 또다시 하나로 뭉쳐 유정이 주둔 중인 아부달리를 향해 이동했다. 암바버일러 그리고 두이치버일러를 따라 유정의 본대를 습격했다. 계속해서 휘몰아치는 눈보라와 흩날리는 가랑비는 유정군의 강력한 화포가 화염을 토해내지 못하게 했고 우리의 기습은 대성공을 거두며 유정의 본진에 괴멸적인 타격을 입혔다. 두이치 버일러를 따라 도주하는 적을 추적하며 계속해서 이동했다. 명나라 놈들 수백을 도륙하고 부차의 벌판에 도착했을 때 전방에서 흉흉한 기운이 몰아쳤다.
행군 중인 조선군이었다. 전열에는 모두가 장창을 들었으며 그 뒤로는 병사 수천이 조총을 들고 있었다. 섣불리 다가설 수도 여기까지와 물러설 수도 없었다. 불과 이틀 전 두송군과 혈전을 치르고 그리고 오늘 유정군과 두 차례나 격전을 벌이며 온몸이 망신창이가 되었다. 쉴 새 없는 강행군의 육신은 한계에 다다랐고 피와 살점이 터져나가는 전투에 정신은 극도로 예민해졌다. 하지만 우린 아이신 구룬의 팔기군이었다. 용맹한 두이치 버일러의 등 뒤로 뜨겁게 타오르는 우리의 시선은 조선군을 향해 불타올랐다.